아, 아, 원장님 기도하는데 환상에 보여?
천사처럼 보이더라고. 천- 예, 떨어 돌아가신 단 그 이튿날.
아, 그 이튿날, 에, 천국으로 소천하시기 전에, 에, 하셨는데, 아, 원장님 기도 중 환상으로 보였다고?
어떻게 그래, 그, 소천하셨는데, 소, 예, 어떻게 그렇게 가볍게 날 것 같이 옷을 환히 입고 나타나더라고.
하얀 옷 입고 나타나.
예, 예,
음, 너무 깨끗하게 사셨다가 천국으로 이사 가셨잖아요.
예, 예,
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어서요.
예,
네, 천국에서 어, 우리 원장님과 어, 모든 언님들 또 우리 진주교회 저와 우리 성도들 보고 싶어서 기도할 거예요.
네,
예, 예, 틀림없이 기도할 겁니다. 그래서 섬기러 갖고 항상 주님 오시면 우리가 맞이할 준비 잘 해야 된다고 하면서 오늘이라도 주님께서 나를 천국에서 부르면 갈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된다고 늘 얘기했더니 아멘 그렇게 살지요 아멘 하고 그러신 분인데 천국으로 가셨네.
네, 예, 음, 네, 네,
예, 우리 외삼촌 돌아가신 그 안국종 외삼촌이 예, 그 이연필 선생님 밑에서 같이 사역하시다가 에, 음, 빨갱이로 오인받아가지고 두들겨 맞았어요.
네, 네,
왜 예수복음 전하고 댕겼는데 두들겨 맞아가지고 늑막염 걸려서 돌아가셨잖아요. 어머님 바로 위에 에, 어, 오빠예요.
네,
예, 그 방순녀, 아, 방, 또 누구 있죠?
네.
저 해남 그 누구죠?
여기서 해남 쏘신 분은 그분 한 분이에요.
아니, 그 전에 해남 어, 안계님, 안계님 이모.
어, 아, 안, 아는 개념은 지금 살았잖아요.
예, 지금 살아계세요.
예, 그분, 예, 그분은 한참 살,
안계님 이모, 어, 어, 도 어, 오라버니 오빠 되죠. 안국종 씨가 거기서 순교하셨다는 거.
아, 그래요.
그것을 에, 그, 어, 온유원님이 알고 계셨더라고요.
예,
그래서 제가 찾았잖아요.
예.
기억을 해요.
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드- 이번엔 드물게 안 오시네?
네?
이번에는 많이 안 오셔.
아, 이번에는 많이 안 왔어요.
<laughs>
아예 발목이, 발목이 너무 아파하고 통증이 심해.
예. 아, 아, 그랬어요?
발목이 연골이 닳아져 가지고 무거운 거 많이 들다 보니까 전도용품 많이 들다 보니까 연골이 닳아져서 너무 통증이 심해.
예,
그래서 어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데 이렇게 다니고 그랬어요.
예.
그래서 오늘 또 삼례 전도 왔다가
예. 아, 산님까지 오셨어요?
삼례 삼례 전도 왔다가 아, 원장님 생각이 났어요. 원장님 생각이 나서 어, 지금 가고 있어요.
예. 감사합니다.
곧 도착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문 열, 문 열어놓으세요. 장점하세요.
예, 예.
예, 예, 주님도 항상 문 열어놓으니까 절대 닫아놓지 말고 열어놓으세요.
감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러면, 어, 그 연고를 가지고 갈게요. 연고가 뭐냐면 우리 교회, 에, 저, 연세든 전도사님이 계셨는데, 예, 코에다가, 코 밑에다가 발라놓으면은 감기도 안 걸리고 기관지도 좋고 천식도 좋고 폐결핵도 좋고, 어, 뭐 불면증에도 좋고 만병통치약이라고 그래요.
네. 그 연고가 어디가?
코에다가 코 속에다 약간 바르기만 바르면. 그래서 어, 우리 어, 동광은 어, 순교자적 정신을 가지고 사신 분들, 이해빈 선생님 제자분들인데 다 구십이 넘으셔서 지금도 살아계신다고.
예.
옛날에 예, 신사참배 반대해가지고 산중으로 몰렸던 분들이라고 우리 연세든 주전도사님이 아셔요.
목사, 목사님. 예.
그래서 그분들 드리라고 한 삼십 개를 또 주문해서 저를 줬어요. 예, 직접 갖다 드리려 했는데 요즘 좀 뜸했어요.
아, 그러시, 예.
발목이 아파서. 예, 지금 곧 다 갑니다.
예.
예, 예, 지금, 예, 지금, 지금 가고 있어요.
아, 지금 오셔요? 아이고, 아, 그러시,
앞으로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.
아이고, 예, 예.
예, 오리를 가라고 십 리를 가야 되는 정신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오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준비하세요.
감사합니다. 예. 예, 천천히 오세요.
예. 천천히 가다 오 킬로미터인데 천천히 갈 필요도 없어요.
감사합니다.
곧 다 왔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주님께 영광 감사드립니다. 아멘.